서울보증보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싸부입니다. 서울보증보험 공모가가 이만 육천 원이었었죠. 탄력적이지는 못하더라도 상장 이후에 저점과 고점이 계단식으로 높아지는 상승 파동이 진행이 되어 왔는데요. 칠월 십사일이었죠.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즉 어, round figure이자 또 마디 가격대인 오만 원대를 목전에 두고서 차익 매물이 출회된 채로 하락 반전이 되고도 있죠. 오늘 같은 경우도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한 채로 마감을 해서 이틀째 음봉이 비교적 크게 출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특히 최근에는 예금보험공사가 동사의 지분을 추가적으로 매각할 것이다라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어, 일단 발목을 잡고 있기도 한데요. 과연 상승세가 일단락이 된 것인지 아니면 눌림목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것인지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명쾌한 대응 전략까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싸부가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시초가방을 운영을 해 하고 있는데요. 아, 일단 그동안 각종 증권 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계속해서 선정이 된 이런 그 탁월한 종목 선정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초가방에 대해서 한번 잠시 살펴보고 서울보증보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초가방에서는 하루 최대 세 종목 이내에서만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추천 당일, 특히, 어, 오전 중에 매도까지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주식에 물려서 고생할 필요가 전혀 없이, 어, 일단 결실만, 어, 드시면 되겠죠. 어, 그러면은 뭐 지난, 어, 최근 삼 일 동안에 이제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지난 칠월 십일일부터 보도록 하죠. 어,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대성파인텍, 알이백과 관련해서 신재생에너지 관련 테마주로서 일단 소개를 드렸는데 육십일 선에서 타점을 잡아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부국증권도 소개를 드렸는데 최근에 자사주 소각에 대한 부분들, 어, 이슈로 부각이 되고 있고, 이런 가운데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의 자사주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 주자로 부각이 되기도 했었죠. 그래서 두 종목을 칠월 십일 날 소개를 드렸는데 대성파인텍이 매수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해서 이걸 챙겨 나가자고 안내를 드렸고, 부국증권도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칠만 칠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두 종목, 어, 수익률의 평균 합이 평균이 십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투자를 했다라면 백구십만 원 수익을 바로 하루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번 주 들어서는 월요일 날 십사일이었죠. 코리아나 화장품 관련주인데 그동안에 화장품 관련주도 한국화장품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 순차적으로 순환하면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계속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그리고 또 최근에 신규 상장이 된 뉴키존 저출산 관련 테마주로서 소개를 드렸는데 두 종목 이렇게 십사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뉴키존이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오천팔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코리아나의 경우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에 이걸 챙기자. 그래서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률의 평균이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왔죠. 그래서 백이십오만 원 정도 하루 만에 천만 원 투자를 했으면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오늘은 세 종목을 해드렸어요. 블루엠텍. 아시다시피 위고비를 비롯해서 이렇게 일단 그 비만약의 일단 판매가 본격화되면서 올해 매출 증가와 함께 일단 흑자 전환의 바탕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장기 평선이 백이십일 선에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추천해드렸죠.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최근에 이제 전환 우선주 전환과 관련해서 수급 불균형에 대한 오버행 이슈들이 불거져 왔습니다만은 역발상 투자 측면에서 일단 한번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시초가 매수를 권해드렸고, 그리고 링크솔루션 신규 상장주로서 낙폭이 컸기 때문에 최근에 바닥들을 다져나가는 상태에서 소개를 드렸었죠. 그런데 이 블루엠텍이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오천이백삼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바로 드렸고, 어, 링크솔루션의 경우도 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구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에이비엘바이오도 매수가 대비 팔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칠만 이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어, 일단 평균적으로 한 구 퍼센트 정도, 어, 세 종목 합의 평균 수익률이 구 퍼센트 정도 됐죠. 그래서 한 백만 원, 천만 원 투자를 했으면 구십만 원 바로 하루 만에 챙겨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시초가 방에서는 한 달 수익률 목표를 백 퍼센트로 잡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 하루에 십 퍼센트대 이상은 수익들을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십 퍼센트씩 잡고 이십 거래일을 잡으면, 이십 거래일을 잡으면 한 달에 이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너끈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인데, 이백 퍼센트라면은 좀 실현이 불가능하지 않을 것인가, 이런 그 불안 심리가 높기 때문에 반뚝 잘라서 백 퍼센트만 목표를 하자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대부분 조기에 달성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뜨거운 여름날 계좌만 열어보면 정말 웃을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시초가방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무료라고 했잖아요. 완전 무료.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계좌도 한번 불태워보고 싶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 상단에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김싸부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합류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전혀 비용 부담 없이 수익들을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 잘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서울보증보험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서울보증보험은 국내 유일의 전업보험사죠. 지난 구십팔 년도 외환위기가 나왔을 때 이 당시에 파산위기에 몰렸던 대한보증보험과 한국보증보험이 합병을 해서 탄생을 했었는데요. 어, 일단, 어, 예보, 예금보험공사가 구십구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구조조정 과정에서, 어, 무려 십조 원이 넘는 십조 이천오백억 원의 공적 자금을 투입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최근에 이제 환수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죠. 어, 최근에 그 서울보증보험의 지분 삼십삼 점 팔오 퍼센트, 약 이천삼백육십삼만 주 정도를 매각하기 위해서 매각 주관사에 대한 입찰 공고를 냈는데, 이번에 매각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예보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현재 팔십삼 점 팔오 퍼센트에서 현재 지분이 팔십삼 점 팔오 퍼센트가 되는데 이걸 오십 퍼센트로 낮추기 위한 계획의 일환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매각이 성사가 된다라면은 한 일조 원 정도의 추가적인 자금 회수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라고도 전망이 되고도 있습니다. 일단, 어, 서울보증보험의 경우는 지난 삼월 달이었죠. 어, 일단 상장이 되면서 예보가 보유한 지분 중에 십 퍼센트를 공모 방식으로 매각을 했던 바가 있는데, 이에 따라서 천팔백십오억 정도의 공적 자금을 회수를 했고, 어, 일단 그동안에 그 서울보증보험에 투입이 된 십조 이천오백억 원의 공적 자금 중에서 한 오조 정도 넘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회-, 환수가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번에 추가적인 매각으로, 매각이 진행이 되면 이번에 공적 자금의 회수율을 더욱더 높여 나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바로 이제 매각이 추진이 되는 것은 아니죠. 이 매각이 진행이 되는 것은 상장 후 보호 예수 기간이 일 년이 이제 진행, 일 년이라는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도 삼월 달 이후에 추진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예금보험공사는 국내와 해외 한국시 매각 주관사를 선정을 해서 매각 전략을 수립을 하고 잠재 투자자의 발굴과 함께 협상을 담당하도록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주주가치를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매각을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이슈가 불거져 있기는 하지만 이것들이 뭐 아직까지는 시간이 남아있고 궁극적으로 뭐 시장에 충격을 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서울보증보험은 아시다시피 이제 그 배당 투자와 관련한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을 하시죠. 이 상장 과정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간 이천억 규모의 주주 환원을 보장하고 분기 배당과 자사주 매입 소각 등 다양한 정책을 약속한 바가 있죠. 따라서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은 여전히 메리트로 작용을 하고 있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다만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실적 측면에서 좀 위축이 되고 있다는 점이죠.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올해 이어서 내년도까지 실적 흐름들의 감소 추세가 좀 진행이 이어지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일단 내년도 이후에 지나서 이제 점차적으로 다시 한번 실적의 회복 추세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부분이 현재 단기적으로 조금 좀 부담 요인이긴 하지만 앞에서 언급을 했던 배당 투자에 대한 메리트, 그리고 또 이번에 그 최근 들어서 이제 투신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들이 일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연기금의 경우에 줄기차게 계속해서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매수에 대한 흐름들 여전히 기조적으로 변함이 없다라는 점들도 감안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일단 어 최근 들어서 이런 그 단기 상승에 대한 부분에다가 어 예보의 지분 매각에 대한 것들이 이제 이슈를 작용하면서 조정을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추세가 끝난 것이 아니라 눌림목을 거친 이후에 또다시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대응하느냐? 일 차적으로 이십일선상에서 오늘로서 조정이 마감이 됐을 수도 있겠고, 만약에 이십일선이 붕괴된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조정의 폭은 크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이제 과거의 고점을 보게 되면은 어, 기술적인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주요 저항선대 돌파가 이루어지게 되면 이런 저항선이 있었죠. 과거에 저항선의 돌파, 이 자리가 삼만 팔천 원 정도가 됩니다. 보시면 삼만 팔천 원대 정도가 되는데, 이런 저항선을 돌파하고 된 이후에는 조정을 받을 때는 지지선으로 역할이 바뀐다라는 점을 감안하셔야 되겠죠. 이 특히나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와 과거의 저항선이었던 자리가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역할을 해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번에 하락을 하게 되면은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찬스로도 활용을 해주는 것들 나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어, 이십일선이 오히려 붕괴된다라면은 저가 매수의 찬스로 작용을 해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서는 이렇게 또다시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장 이후부터 여러 차례 초기에 분석을 드릴 때만 하더라도 김싸부가 계속 매수 전략들을 수립을 해드렸던 거 기억을 하시는데, 어, 일단 탄력성은 좀 둔한, 둔한 편이긴 하지만 좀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배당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이번 조정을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의 찬스로, 저가 매수의 찬스로 이렇게 활용을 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아, 일단 그 조정 이후에 또다시 이제 재상승을 시도할 경우에 이 마디 가격대, 아, 라운드 피규어는 오만 원대 돌파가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된다라면은 기본적으로 한 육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까지도 상승하지 않겠느냐. 물려있는 악성 매물에 대한 부담에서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어, 일단 상승세가 육, 칠만 원까지 이어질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overshooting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육, 칠만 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에 대한 여력들이 남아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것이 되겠죠. 이십일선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 어, 육십일선까지 기다려서 할 것이냐, 이 타점을 잡아나가는 것이 실시간으로 이제 대응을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김사부가 도움을 드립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누르면 김사부가 링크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 첫 번째 링크를 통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서울보증보험에 대한 것들, 매수 가격이라든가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뭐 여타 종목들, 고민이 되는 종목들을 같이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김사부가 아, 종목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올해 일단 그 오백 퍼센트 연간, 아, 연말까지 오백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해 보겠다. 아, 이런 야망이 있는 분들, 이 시초가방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상단에 개인 번호 있죠. 아, 그 지금 김사부라고 문자나 보내주시면 함께 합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름철에 일단 그 여름철부터 해서 연말까지, 예, 수익들을 크게 올리시면 되는데, 시초가방에는 월 목표, 월 수익 목표는 백 퍼센트입니다. 충분히 달성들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화끈하게, 아, 일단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